네, 오공주차트룸 이월 삼일 종가 기준 차트가 예뻐지고 좋아질 만한, 예, 그런 것들 찾아서 알려드리는 시간인데, 네, 앞에 영상에서는, 예, 첫 번째 영상은 보통 시장 얘기를 하다가, 네, 앞에 좀 길어지잖아요. 네, 예, 두 번째 영상, 뭐 만약에 세 번째까지 올려지고 뭐 그런다면, 네, 여기서는 종목 위주로 오늘 어떤 게 좀 봐둬야 될 것 같다, 이런 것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는 그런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자, 아시죠 여러분들? 이런 애들한테 속지 마세요. 이놈들 지금 다 망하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열심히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시각에서 조금 더 앞서서 시장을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여기는 지른 길이고요, 여기는 낭떠러지예요, 이렇게 알려주는 저와 함께 공부 한번 해보세요. 제 말 안 들어도 돼요. 제 말을 참고로 해서 스스로 여러분들의 실력을, 네, 키우면 됩니다. 자, 앞에 영상에서 제이엠아이, 티로보틱스, 영화테크, 그리고 피엔씨테크 공부하라고 했어요. 자, 이번 두 번째 영상에서는 뭐, 어, 제목에도 있지만 뭐 저는 항상 원고 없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다가 괜찮은 종목 있으면 바로바로 어 이거 괜찮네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파나진입니다. 파나진. 자, 유전자 진단 제품 어쩌고저쩌고 오늘 자 이렇게 진단키트 관련들이 움직였잖아요. 그럼 얘도 이제 곧 갈 준비를 하는지 뭘 하잖아요. 근데 잘 보세요. 어, 거래가 들어오면서, 자, 거래 들어오고 조정하고 다시 거래 들어오고 조정하고 지금 이렇게 올라오면서 저항선을 돌파를 해버립니다. 오늘. 네, 그리고 거래 들어왔어요. 자, 이게 내일 만약 갭을 뜨고 갈지 안 뜨더라도 요 오늘의 꼬리, 요 오늘의 꼬리 부분이 이전, 요 이 주 전, 이 주간의 요 꼬리 부분인데 요 구간을 장악하면서 가는지가 중요합니다. 이 물량들을, 예, 매물대를 잡고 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공부 구간은 지금 요 한 사천오백 원에서 한 사천칠백 원, 사천팔백 원 사이가 공부 구간이겠죠. 자, 한번 주봉을 볼까요? 주봉으로 봐-, 보면, 네, 여기 한 육천 원 이상까지도 열려 있는 거잖아요. 예, 쏠 수 있다면 요즘 뭐 맘만 먹으면 쉬, 쉽게 쏘죠. 자, 요 파나진, 파나진 한번 잘 살펴볼 만한, 네, 그런 후-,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회사는 뭐 어떤 회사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면 되고, 뭐 아주 적자나 이상한 것만 없으면, 네, 한번 공부해 볼 만하네요. 자, 얘네들 어떤지 볼까요? 자, 뭐 실적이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는데 천사백억 정도 되고 대주주도 한 이십오 퍼센트. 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네. 그럼 상폐는 안 당하겠죠? 뭐 이상하게 뭐 횡령만 안 나오면. 네. 자, 빨간불도 없어졌고, 오, 그렇네요. 빨간불도 없어졌고, 지금 이천이십일 년 삼월, 유월, 구월 분기별로 실적들은 양호하게, 괜찮게, 견조하게 올라오고 있네. 휴, 다행입니다. <laughs> 네. 근데 오늘은 뭘로 갔나? 오늘 뭘로 갔나? 얘네가, 어, 진단 관련으로 이렇게 가는 것 같네요. 자, 제가 무료로 이렇게 알약을 쓰니까 광고를 봐줘야죠. 예, 재능기부 여러분들도 중간에 광고 나오면 봐주셔야 돼요. <laughs> 자, 파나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거래가 뭉쳐있는 곳에 지금 박스 구간이 이렇게 있어요. 자, 한 번 더 조정을 갈지 그냥 한번 슈팅을 할지는 형들의 영역이죠. 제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미리 알면 저 혼자 하지. <laughs> 자, 공부하는 거 아시죠? 자, 오공주 처음 접하신 분들, 갑자기 알고리즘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 이게 뭐지? 예, 서두르지 마시고 꾸준히 한번, 예, 저랑 이렇게, 어? 어, 일 대일은 아니지만 이렇게 소통, 소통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제 거 한번 좀 들어보시면서 아, 이렇게 쉽게 볼 수 있어? 라고 느끼는 순간까지, 네, 그래서 공부 한번 해보세요. 자, 파나진 한번 보시고요. 자, 특수건설. 자, 얘는 추세는 밀린 거지만 왜 그러냐? 이건 시장 때문에 이런 거 예외적으로. 자, 그렇지만 바로 살아 올라왔잖아요. 자, 요때도 한번 시세가 나왔었고, 요때도 나와서, 예, 짭짤하게, 예, 치킨값을 벌게 해줬는데 다시 요 만 이천 원 사이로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어, 오늘 기준, 목요일 기준, 어, 저기 정책 토론, 이 대선 후보 토론하잖아요. 정책 얘기가 좀 나와야 될 텐데, 아, 네거티브만 나오면 좀 그런데, 네, 정책 중에 하나 지하화 있죠. 고속도로 거의 확정됐잖아요. 자, 요거 일 번 후보, 이 번 후보 다 한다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거 계속 한번 봐두세요. 여기서 거래가 지금 들어왔네요. 요 특수건설. 네. 자, 그리고 하이스틸 점상으로 가서 이렇게 눌러버렸는데 거래가 점상에선 거래가 안 나왔겠죠. 다음날 다 물리고, 그러니까 달려든 개미들을, 예, 다 누-, 예, 울리고. <laughs> 자, 근데 오늘 양봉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반등이 나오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여기서부터, 어, 얘네들이 깔딱깔딱 하면서 시세들이 짱, 잠깐 잠깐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가 나오는 구간이 나올 확률이 점점 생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거 하이스틸 잘 보시고, 하이스틸 볼 때 이때 같이 움직였던 애들 있죠. 자, 문배, 예, 문배, 문배가 얘, 얘도 보세요. 어, 이거, 이거 좋은데? <laughs> 네, 문배, 문배도 공부하세요. 사천 원 언저리, 사천 원, 사천백 원 요 언저리에서 얘네 실적 엄청 좋아요. 문배철강. 문배철강 보면은 안 봐주면 섭한 애들 있죠? 삼현철강. 예, 삼현철강. 어우, 얘네들이 좀 더 고개를 들려 하네. 요거 같이 보세요. 네. 어휴, 하이스틸보다, 하이스틸에서 어쨌든, 어, 얘기가 좀 빗나갔지만, 빠르게 뭐 이렇게 강하게 갈 거는 얘네가 시총 작고 점을 갔으니까, 예, 얘네가 세력이 좀 센 애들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죠. 원래 항상 점상은 아무나 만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돈 많은 애들이 만드는 거예요. 어, 대주주도 많고 하이스틸 한번, 예, 유심히 노려봐도 뭐 한번 시세 나오지 않을까. 네. 자, 그리고 뭐 참 엔지니어링, 참 엔지니어링, 어, 시총 작고 대주주. 얘는 실적이 어떤가 한번 잠깐, 예, 흑자 전환했네요. 네. 회사도 나쁘지도 않고 빨간 분들 없어지고 있고, 네, 요거 참 엔지니어링. 어, 외국인들이 좀 제법 들어왔네요. 네. 얘네 좀 뭐 수주공시도 얼마 전에 있었고, 어, 참 엔지니어링 저항선 돌파 직전이니까 한번 잠깐 시세 나오면 치킨값, 짜장면값, 네, 나올 수도 있겠네요. 공부 한번 해보시고요. <laughs> 네. 자, 우크라이나 아직 해결 안 됐죠? 네, 쭉 빠졌지만, 예, 다시 또 떠드니까 이 중앙에너비스 석유가, 네, 유가 오르는 거, 그리고 흥구석유, 예, 흥구, 예, 같이 보세요. 이거 중앙에너비스가 더 탄력이 좋더라고요. 네, 예, 저는 흥구석유가 더 빠를 줄 알았는데 중앙에너비스가 그냥 아주, 예, 득살스럽게 그냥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자, 이거 같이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인데, 자, 세력주들, 네, 요즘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세력 추정주들. 그 지난 영상에서 제가 강조했던 것들 많아요. 여기 보면 네오오토, 뭐 프로이천, 뭐 에스디바이오센서. 자, 에스디바이오센서 어떻게 됐죠, 여러분? 에스디바이오센서. 자, 다른 것도 많이 갔지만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실적 기반에서 제일 안정적이었잖아요. 가짜 음봉 나와서 조정했는데, 그쵸? 요때 말했으니까 뭐 한 오만 오천 원, 오만 칠천 원 요 사이였으면 뭐 육만 원 미치니까 벌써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오, 부럽다. <laughs> 상한가 같네? 예, 이제 내일부터 수확해야죠. 자, 그쵸? 야, 여러분들 이렇게 진단키트들이 막 시세 나와요. 자, 코로나는 계속 반복해서 지금, 어, 줄었다 늘었다 하잖아요. 진단키트 다음엔 뭐가 올까요? 자, 원격진료, 인성정보 오늘 나왔죠, 시세. 그리고 비트컴퓨터 이런 것도 보셔야 되고, 소프트센 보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이런 것도 공부하고, 또 뭐가 있죠? 자, 대형 포장, 네, 그리고 한국 패키지, 이런 패키지. 이제 사람이 확진자가 많고 집에서 치료해야 되고 뭐 이러면 원격 진료도 있지만 배달 음식 뻔한 겁니다. 계속 돌아요. 하지만 예전처럼 연속적으로 뭐, 어?
급등을 랠리를 하듯이 가지는 않을 거예요. 예, 중간중간 시세 나오면 빨리빨리 챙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런 것들 한번 보세요. 자, 그리고 지속적으로 뭐 프로이천, 네오오토 공부하시고요. 오늘 네오오토 시세 살짝살짝 나오죠? 이런 것들, 그리고 뭐 나노엔텍, 이런 것들은 마스터 클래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나왔던 종목들 하나도 허투루 볼 거는 별로 없습니다. <laughs> 그쵸? 네, 다 보시면서 천천히 공부하세요. 네, 그리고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여러분 쪽지 메일 보내주시고요. 일 대일로 대신 종목을 얼마에 샀는데 어떻게 할까 이런 거는 금융감독원 규정상 불법입니다. 예, 잡혀가요. 그런 건 안 합니다. <laughs> 네, 그냥, 어, 주식을 나는, 어, 지, 직장을 다니면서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어떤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영상으로도 가끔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런 도움은 제가 충분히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정말 사정이 딱한 분들은 뭐 제가 그래도 확인 전화해서 <laughs> 어, 상담 전화도 해드려요. 마음의 위안을 드리려고. <laughs> 네, 어쨌든 시장은 네, 살아나려고 한다라고 좋게 좀 기대를 하고 싶은데 제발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지금 조금 안 좋은 거는 이렇게 야간 선물지수 빠지잖아요. 하필 내일이 네, 금요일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가진 종목들이 아침에 만약에 뜨면 일단 현금 확보를 하는 게 좋습니다. 시장이 불안정해요. 아직도. 네, 안심하지 마세요. 안심하는 순간 그놈의 새끼들이 우리의 뒤통수를 치러 달려옵니다. 성큼성큼. 네, 아셨죠? 자, 여러분들 광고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또 카페 오셔서 네, 카페 오셔서 가입해 주시고 또 등업 이거 안내 영상 여기 필독 있어요. 제발 좀 봐주시고 또 후원 이거 가입해 주신 분은 저에게 꼭 닉네임하고 네, 그 안내사항 따라서 저한테 메일 좀 보내주세요. 자, 그리고 좀 새롭게 어, 오공주 차트룸 오프라인 모임 오셨던 분들 몇몇 분 저랑 통화도 하고 예, 좀 대화 많이 하신 분들하고 좀 어떻게 어, 도움을 드릴까 해서 뭐 테스트하는 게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괜찮아지면 나중에 또 공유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시장 겁먹지 마시고요. 아셨죠? 네, 저는 또 물러가겠습니다. 주말 준비 잘 하시고요. 파이팅입니다. 겨울이 다 지나가듯이 네, 어둠도 곧 끝납니다. 시장의 어둠도. 아유, 꼰대 같다. <laughs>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